2 함수의 극한입니다. 1번 유형편입니다. 1번. 다음 중 극한값이 가장 큰 것은 이랬는데, 일단 함수의 극한은 기본적으로 이제 대입하는 데서 출발을 합니다. 대입해서 뭐 0분의 0이나 무한대 쪽으로 가면 이제 상황이 달라지지만, 이렇게 지금 1번처럼 1 대입하면 얘가 답이 5가 되고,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얘는 3, 그 다음에 1 집어넣으면 2고, 3 집어넣으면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2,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경우에 얘네들 자체가 그냥 극한값이 되기 때문에 이 중에서 제일 큰 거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2번. 자, 수렴하는 것을 찾으시오. 이거는 이제 대입을 하면 0을 대입하면 얘는 루트 2에 수렴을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분의 1이 되는데, 이 분모가 0이 된다는 말은 0, 이게 0이 아니고 0을 향해 가는 거거든. 0과 다른 숫자 0, 점점 0을 향해 가는 건데, 예를 들어 0.1이면 10이고 0.01분의 1이면 100. 그래서 이게 점이 더 생길수록 이렇게 더 0에 점점 가까울수록 이 숫자가 커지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0분의 상수는 무한대라고 기억을 하고 있어야죠. 따라서 이 무한대로 얘는 발산하는 거여서 얘는 수렴하는 게 되지 않습니다. 다음에 이제 2를 집어넣으면 얘도 마찬가지지. 2를 집어넣으면 얘가 0인데, 얘는 2를 집어넣으면 이제 0분의 0꼴이 된 거야. 0분의 0꼴은 상황에 따라서 달라. 얘가 수렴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일단 0분의 0꼴을 깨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하는 건 이제 인수분해라는 걸 하는 거야. 여기 이제 인수분해를 이렇게 하고 나서 얘 마이너스 x 빼기 1을 지워버리면 이제 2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얘는 3에 수렴하는 상황이 되는 거야. 다음에 얘는 2를 집어넣으면 0분의 마이너스 1인데, 어쨌든 얘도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렇게 발산하게 되는 거야. 이게 어쨌든 0분의 상수가 무한대여서, 따라서 기역하고 디귿 2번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3번. 자, 극한값 중 가장 작은 것을 찾으래. 자, 얘는 이제 아까는 이제 좀 전에 한 거는 0분의 상수가 무한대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거꾸로 이제 무한대분의 상수가 되면 얘는 0, 0에 가까운 값이지. 따라서 이건 뭐 0을 향해 가는 거야. 숫자가 분자가 1인데 분모가 점점 점점 커질수록 얘는 0을 향해 가는 거야. 극한값은 어딜 향해 가는지를 묻고 있는 거야. 따라서 이게 점점 점점 0을 향해 가기 때문에 무한대분의 상수는 0이라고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1인데 어쨌든 얘도 이제 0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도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얘가 무한대분의 상수가 되겠지. 무한대 더하기 1 해봐야 무한대니까. 그럼 얘가 0에 수렴하니까 앞에 있는 것까지 하면 얘는 이제 2에 수렴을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극한은 최고차항의 계수비를 갖고 문제를 푸는데, 얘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모두 1분의 1이니까 얘는 1에 수렴을 해야 하는 거야. 그리고 얘는 이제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얘는 0이고 여기 있는 거 마이너스 1이 정답.
다음 얘 마이너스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얘는 일단 이게 어쨌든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가 나오면 원래는 이제 얘를 그러니까 limit t가 무한대로 이렇게 바꾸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을 하는 거야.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t를 집어넣으면 돼. 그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말은 t는 이렇게 무한대로 가는 거지. 그래서 지금 얘가 뭐 이렇게 마이너스 t 플러스 1분의 여기 이제 3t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됐으니까 얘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가 있다고 치더라도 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냥 어차피 얘가 하나가 마이너스 무한대면 플러스 무한대로 갈 거기 때문에 뭐 요렇게 정리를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일 작은 답을 찾으면 5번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수렴하는 것을 골라라. 수렴하는 거. 일단 상황 자체는 이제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얘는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을 하는 거야. 얘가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 뒤에 있는 건 의미가 없어. 맨 앞에 있는 거 얘 이차항을 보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야. 뭐 이렇게 그림 그려서 뭐 이게 원래는 이제 그림을 그려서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 이쪽으로 가니까 얘가 이제 제일 밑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뭐 이런 과정 없이도 바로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얘가 2차식이니까. 그 다음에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최고차항 계수비교 갖고 한다면 그래서 얘는 2분의 3이 정답. 다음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를 집어넣어 봐야 마이너스 무한대에다 플러스 1 하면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여기에 절대값은 무한대잖아. 무한대분의 1이니까 얘는 0에 수렴을 해야 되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1이니까 얘도 0에 수렴을 해야 되는 거야. 따라서 니은, 디귿, 리을 4번이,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이건 이제 함수값은 점을 보고 하는 거야. 함수값은 점을 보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극한값은 선을 보고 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스 1에서 점 찍혀 있는 걸 이렇게 봐야 돼. 얘는 그래서 마이너스 1,1이니까 1번은 맞는 얘기고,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 마이너스 1로 갈 때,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 선이 이 선은 이거지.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 선은 이건데 얘가 마이너스 1로 올 때 어디를 y값이 뭐를 향해 옵니까? 묻고 있는 거야. 따라서 얘는 0을 향해 오고 있지. 일단 2번이 틀려 있습니다. 다음 마이너스 1, 얘는 1에서 왼쪽 선, 2를 기준으로 왼쪽 선은 이거니까 이 선이 2를 향해 가고 있고, 얘는 2를 기준으로 오른쪽 선, 오른쪽 선 얘는 0을 향해 오고 있죠. y값이. 그리고 2는 이게 좌우극한 값이 같을 때만 가능해. 그러니까 좌극한 값도 1이고 우극한 값도 1이니까 얘는 1에 수렴을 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정답입니다. 다음에 F0은 점 보고 하는 거니까 얘는 0이고, 얘는 1에서의 좌극한, 1에서의 왼쪽 선, 왼쪽 선이 마이너스 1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음 2에서의 오른쪽 선, 오른쪽은 이제 마이너스 2를 향해 가고 있지, 얘도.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7번.
자, 이게 1보다 크니까 어쨌든 여기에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이제 2를 집어넣으란 얘기야. 2를 집어넣으면 얘는 2의 제곱이니까 4가 돼야 되고, 1보다 작을 때는 이 범위에 해당하니까 여기다 어쨌든 2를 집어넣는 거야. 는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 점을 향해 가는 거지 그 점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2를 집어넣으면 얘는 1이 되는 거지. 그럼 4 빼기 1을 할 거니까 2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게 지금 이제 절대값이 있으면 범위에 따라서 이제 식이 두 가지로 fx가 이렇게 나눠질 텐데, 그러니까 이제 절대값 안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x가 2 이상이 되면 얘는 플러스 값이니까 그냥 그대로 분모가 x-2 그 다음에 여기다 다시 쓸까? 여기가 이제 x-2분의 얘가 되겠지. 예, 근데 분자를 인수분해하면 x 빼기 x 빼기 3 이렇게 되니까 얘가 약분이 돼서 여기가 이제 x 빼기 3이 되는 거야. 반면에 x가 2보다 작을 때는 이 절대값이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되니까 물론 약분이 이렇게 되겠지만 얘가 이제 밑에 있는 마이너스 부호 때문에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2로 가는 우극한 값은 이 상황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럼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다음에 여기선 여기에 2를 집어넣으니까 얘는 플러스 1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럼 A하고 B하고의 곱을 구하고 있으니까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이게 이제 fx를 이제 세 가지 범위로 식을 써야 될 것 같아. Fx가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둘 다 음수니까 얘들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예요. 일단 요건 인수분해 잠깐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x 1이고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지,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이 음수니까 얘네들이 이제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거라고. 그럼 얘 이제 앞쪽 부분을 약분을 하면 얘가 부호가 다르니까 여기가 이렇게 지워지면 얘가 마이너스가 생겨야 되겠지. 그럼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2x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하면 마이너스 1이고 얘는 약분을 하면 여기 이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야. 따라서 얘는 이 마이너스 2x 빼기 2가 돼야 되는 거지. 여기가 빼기 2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2. 다음에 x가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는 지금 이제 얘가 양수고 얘는 여전히 음수지. 얘는 음수니까 앞쪽 부분은 그대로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얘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 마이너스가 남으니까 뒤에는 이제 플러스 1이 돼야 되니까 가운데 이제 마이너스 2x가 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x가 1보다 클 때는 둘 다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지. 그럼 앞에는 2x 플러스 1이 남고 뒤에도 플러스 1이 남으니까 여기 이제 2x 플러스 2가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의 좌극한이니까 마이너스가 작을 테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는 거야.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4 빼기 2니까 2가 되고, 1에서의 우극한은 1보다 클 때를 얘기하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는 거지. 그럼 1 집어넣으면 얘는 4. 그래서 2 더하기 4 하면 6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10번. 자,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은 이랬는데, 이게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답이 같습니까? 묻는 거야. 지금 이제 1번 같은 경우에 fx를 이제 범위에 나눠 따라서 이제 식을 써야 되는데 x가 음수일 때는 얘가 부호가 바뀌어서 나올 테니까 x 마이너스 마이너스 x니까 얘가 플러스 x가 2x가 되겠지. 그럼 x가 0보다 클 때는 얘가 양수니까 그대로니까 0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 0을 집어넣은 거랑 좌극한 여기다 0이 집어넣으니까 0이지. 우극한은 뭐 집어넣을 게 없지. 어차피 0이지. 그럼 좌우극한이 같으니까 얘는 이제 극한값이 존재를 하는 거야. 지금 2번도 이제 마찬가지야. 2번도 이제 fx제곱 마이너스 x가 얘가 x가 0보다 작을 때고 0보다 클 때는 x제곱 플러스 x로 나오겠지. 어쨌든 하지만 0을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좌우극한 값이 모두 0으로 같아서 얘도 극한값이 존재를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 x가 음수이면 마이너스 x제곱이고 x가 양수이면 플러스 x제곱, 어차피 0을 집어넣을 거니까 좌우극한 값이 같아야 된다고. 반면에 4번은 x가 양수가 되면 x가 0일 땐 일단 말이 안 되고 x가 분모가 0일 수는 없으니까 x가 음수면 마이너스 1이고 x가 양수면 플러스 1이니까 여기다 뭐 0을 집어 자리가 없지, 그지? 그냥 얘는 좌극한 값이 마이너스 1이고 우극한 값이 플러스 1이니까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얘는 그냥 위에다 0 집어넣어도 0, 밑에다 0 집어넣어도 0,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는 거야. 자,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만 이제 고르래. 일단 x가 좌극한을 할 거니까 기역도 보면 x가 좌극한 값을 찾기 위해서 얘가 x가 이게 실제로 이제 좌극한 값은 x가 2보다 작다는 얘기잖아. 2보다 작을 때는 얘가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서 이렇게 나올 테니까 위에 있는 x-2의 제곱하고 이렇게 약분을 해버리면 얘가 하나가 지워지고 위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2인데 x도 어차피 2를 집어넣는 상황이지. 따라서 얘는 0이 돼야 돼. 반면에 우극한 값은 얘가 그대로 나올 테니까 이렇게 그냥 약분하면 x 빼기 2가 돼야 되지. 여기도 어차피 2를 집어넣으니까 얘도 0이 되지. 따라서 얘는 극한값이 존재를 합니다. 좌우극한값이 답이 같기 때문에. 다음에 얘도 x 마이너스 1인데 분모가 x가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빼기 1로 나와야 되니까 정리하면 마이너스 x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클 때는 얘가 플러스 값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얘는 x가 돼야 돼. 근데 이제 x에다 뭘 집어넣을 거지? 좌극한에다가, 그럼 좌극한은 2식이니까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플러스 1이니까 얘는 이제 좌우극한 값이 다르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지금 이제 선생님 하는 것처럼 좌우 정리해서 그냥 대입만 하면 돼. 그래서 지금 디귿도 보면 이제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그러니까 이제 지금 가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이 2x가 이제 그러니까 상황이 2x가 0부터 1까지면 이런 식으로 0부터 1까지면 가우스 2x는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건데, 지금은 이제 2x의 범위이기 때문에 얘를 나누게 되면 얘가 2분의 x 단위로 이렇게 끊겨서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반대쪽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아이고. 어디 갔죠? 지금 요런 상황이니까 지금 이제 반대쪽도 이제 마찬가지 이제 같은 방법으로 이제 접근을 해가야 돼. 따라서 이제 음수 쪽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음수 쪽을 살펴보면 2x가 지금 0하고 마이너스 1 사이일 때, 그리고 2x가 뭐하고 뭐 사이일 때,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 마이너스 2 사이일 때, 는은 이제 가우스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넘지 않는 최대수가 이쪽에다 이렇게 는이 붙습니다. 그리고 2x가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 사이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쓸 건데, 이때는 가우스 2x의 값이 얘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얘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이때는 가우스 2x 값이 얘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 이때는 가우스 2x 값이 넘지 않는 가우스 2x 값이 넘지 않는 최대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돼. 근데 이제 범위와 관련해서 얘를 이제 2로 나눠버리면 이건 언제 얘기하는 거냐면 x의 입장에서 마이너스 1과 x가 마이너스 2분의 1 사이에 있을 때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반면에 얘도 2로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2분의 3하고 얘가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을 때를 얘기하는 거지. 근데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을 물었기 때문에 얘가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클 테니까 얘가 우극한 값이고 얘가 좌극한 값이 되는 거야. 따라서 얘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음 끝에 리을도 마찬가지. 지금 이제 리을도 해야 되는 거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작을 때로 나눠야 되지. 그러니까 위에 있는 건 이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2고 이제 분모가 x 플러스 1인데 x가 1보다 작을 때는 상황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얘가 절대값이 음수로 나갈 거니까 요렇게 약분이 되는데 위에 있는 부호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렇게. 반면에 x가 1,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1, 분모 0이 될 수 없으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얘가 플러스니까 그냥 그대로 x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어차피 극한값을 확인한다는 말은 여기다 그냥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 거야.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좌극한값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그러니까 플러스 1 빼기 2니까. 그 다음에 우극한 값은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1이 돼야 돼. 따라서 얘도 좌극한 값이 다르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존재하는 거는 기역밖에 없겠습니다. 다음.
자, 존재를 하려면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같아야 되니까 위에다 2 집어넣은 거랑 밑에다 2 집어넣은 거 같아야 된다고 그 소리야. 위식에다 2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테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겠지. 그 다음 밑에다 2를 집어넣으면 2 더하기 k인데 얘가 서로 같아야 한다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3이 정답. 다음 13번. 13번은 뭐 상황이 조금 다소 복잡할 수 있습니다. 합성함수가 되어 있어서 좀 그런데 일단 이제 합성함수를 하는 방법은 여기 이제 그림을 잠깐 그려놓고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림을 좀 그리면 0까지는 x 빼기 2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x 마이너스 2의 그래프 이렇게. 그 다음에 0보다 클 때는 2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 돼. 이렇게 그릴 거고. 그럼 일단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얘가 이제 큰 수에서 다가올 때는 우극한이고 작은 수에서 다가갈 때가 마이너스 이제 좌극한이잖아. 얘가 우극한, 얘가 좌극한. 근데 지금 보면 이 값은 이 fx라는 이 값은 실제로 y 값이거든. 이 그래프가 지금 y는 fx니까 y는 큰 수에서 작은 수로 다가가면 위에서부터 다가오는 거고 작은 수가 큰 수로 다가갈 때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다가오는 거지. 따라서 일단 이게 어쨌든 이제 합성함수는 안에서부터 푸는 게 맞아. 그럼 이제 0에서의 극한값을 먼저 읽어가야 돼. 0에서 극한값이 얼마지? 0에서 극한값이 2지. 따라서 나는 얘 대신에 이 자리에 2라고 써야 되는데 limit, 미안해. 얘가 아니고 첫 번째 정답을 여기다 이제 써야 돼. 여기다가 limit x가 2로 갈 때, 여기는 fx라고 이렇게 고쳤으면 돼. 합성함수니까. 그래서 이제 얘가 2를 향해 갈 건데 위에서부터 선이 만약에 이렇게 됐다면 얘는 우극한이라고 쓰면 되고 밑에서부터 다가오고 있으면 뭐 곡선이든 직선이든 다 좌극한이라고 쓰면 되는데 얘는 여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쓰려고 고민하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고 얘는 원래부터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얘는 그냥 f2의 값과 답이 같은 거야. f2의 값과 f0의 값과 뭐 f2의 값과 이게 답이 같은 거야. 따라서 정답은 얘는 그냥 2가 돼야 돼. 이게 상수함수니까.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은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 여기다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을 지나가고 있겠지. 여기야 여기. 그럼 첫 번째 정답을 어디다 쓴다고? 여기에다 쓴다고. 얘가 마이너스 3을 향해 가고 있네. 여기 fx 이렇게 쓸 건데 얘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3을 향해 다가가는데 왼쪽 선은 밑에서부터 다가가고 있으니까 얘는 좌극한이 돼야 돼. 그럼 이제 마이너스 3에서의 좌극한 값을 찾을 거니까 어쨌든 이게 fx가 이거니까 여기다 x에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가 정답. 따라서 얘랑 얘랑 더할 거니까 마이너스 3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14번. 자, 일단 x 플러스 1이 나와 있는데 x 플러스 1은 얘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직선들은 이게 보면 여기서 점을 찍으면 우극한은 위에서부터 내려오고 있고 좌극한은 밑에서부터 내려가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뭐 상황이 원래 우극한은 우극한, 좌극한은 좌극한 그냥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반면에 내려가는 거는 좌극한이 y 값은 위에서부터 밑으로 다가오고 있고 우극한이 밑에서부터 위로 다가오고 있으니까 좌우극한의 이제 개념이 반대로 바뀌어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예를 들어 x는 1에서 얘가 x는 1이라고 할 때 x는 1에서 1로 가는 limit x f fx를 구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 치면 얘가 fx라고 치면 얘는 이제 우극한은 이 문제에서는 우극한은 이쪽 선을 보고 있는 거니까 이 점의 첫 번째 답을 여기다 쓸 텐데 밑에서부터 다가오기 때문에 좌극한이라고 써야 된다고. 반면에 얘는 그냥 얘가 만약에 여기가 1이라고 치면 얘는 우극한이 위에서부터 다가오고 있으니까 그 첫 번째 정답이 예를 들어 2라고 한다면 limit x가 2로 가는 그냥 우극한이라고 그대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것만 조금 이제 쓰는 게 숙달이 되면 뭐 이 문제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제 x 플러스 1은 지금 보면 여기다 이제 0을 집어넣으면 이제 상황이 뭐 이거 굳이 그림 그리지 않더라도 여기가 y절편이 0, 1이지, 그지? 0,1인데 0을 향해 간 왼쪽 선은 2를 향해 가고 있는데 밑에서부터 다가가고 있으니까 얘는 limit fx로 고쳐 쓰는 첫 번째 여기 이 자리가 합성함수를 이제 정리를 한 거기 때문에 얘가 x는 2를 첫 번째 정답을 여기다 적는 거라고 했지. 근데 밑에서부터 다가가고 있으니까 좌극한이라고. 얘가 1차항의 계수가 양수면 얘가 그대로 좌극한이면 좌극한, 우극한이면 우극한 유지된다. 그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제 그래프 자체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요 그래프인데 0, 마이너스 1을 지나가잖아. 그럼 여기 이제 처음에 마이너스 1이라고 써야 돼. 첫 번째 정답을 이렇게 쓰고 여기 fx라고 쓸 건데 얘가 밑에서부터 올라가고 있으니까 좌극한이라고 정리를 해야 하는 거야. 이제 1에서의 좌극한 값은 얘는 1이고 마이너스 1의 좌극한 값은 2니까 정리를 하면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15번. 자, 뭐 기역은 어렵지 않습니다. x가 1에서의 좌극한 값을 할 거니까 얘는 0이 돼야 되고 1에서 왼쪽 선을 보고 하는 거니까 니은, 자, 니은. 자, 첫 번째 limit x가 fx라고 일단 쓰고 첫 번째 정답을 여기다 쓴다고 했지. 2로 가는 좌극한 값을 찾으래. 2로 가는 좌극한 값은 1이 돼야 돼. 근데 얘가 위에서부터 다가온 것도 아니고 밑에서부터 다가온 것도 아니면 얘는 원래 2였다는 얘기야. 따라서 얘는 뭘 구하는 거냐면 f2를 그냥 찾아야 된다. 원래가 1이었어. f2를 찾아야 된다고. 따라서 이제 점을 찾아야 되니까 f1의 값은 1이 되어야 하는 거지. 맞는 얘기.
다음에 디귿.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조금 연습이 돼야 돼요. limit x가 fx 이렇게 쓰고 x가 3으로 가는 우극한 값을 찾으래. 그럼 3으로 가는 우극한 여기 3이 이거니까 얘가 답이 2를 향해 가고 있지. X가 2를 향해 가고 있는데 얘는 낮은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좌극한이라고 써야 되는 거야. 그럼 2에서의 좌극한 값을 찾을 거니까 얘는 답이 1이 돼야 되겠네. 그럼 디귿도 맞는 얘기. 한번 다시. 자, limit x가 쓰고 fx라고 쓰고 첫 번째 정답을 여기다 쓴다고 그랬지. 첫 번째 4로 가는 좌극한 값 중에 좌극값은 여기는 2를 향해 y값이 2를 향해 오고 있지. 그럼 여기다 1이라고 써야 되고, 그다음 얘는 위에서부터 다가오고 있으니까 우극한이라고 쓰는 거야. 그래서 1로 가는 우극한 값을 찾을 거니까 1로 가는 우극한 값은 얘는 답이 1이 돼야 되겠네. 따라서 기역하고 디귿, 니은하고 디귿이 정답이 되겠습니다.